사연들, 만남들이 어떻게 보면 우연인 것 같으나 우연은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세상이 변하고 나의 삶의 자리가 바뀌고 인생이 바뀌는 것도 우연이 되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조금 시간이 지나보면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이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사실 우리가 개인적이든 가정적이든 사회적이든 국가적이든 나아가서 세계적인 것이라 할지라도 이 세계의 도처에 모든 일어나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것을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믿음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러므로 세계 도처에서 일어난 현상들을 그냥 보아 넘기면 안 됩니다. 항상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물음표를 던지면서 하나님께 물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소위 말하는 종말의 시대입니다. 우리는 종말을 믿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종말의 시대에 나타날 징조에 대해서 우리는 익히 알고 있습니다만 우리가 깊이 헤아리시고 늘 염두에 두시고 사셔야 됩니다. 세계 도처에 발생하는 모든 일들은 이미 성경 안에 기록된 내용 속에서 특별히 우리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장은 늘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분명한 것은 기상이변, 지진, 기근, 가뭄, 홍수 이런 등을 통해서 재해가 분명히 계속 일어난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질병들도 많이 유발된다라고 일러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전쟁 없어지지 않습니다. 테러 없어지지 않습니다. 왜? 그게 없어진다면 성경이 잘못된 거죠. 성경에 분명히 마지막 종말의 시대에 그와 같은 일이 무수히 일어난다라고 일러주고 있습니다.
아멘.
이 세계에서 지금 일어나는 기후변화를 통한 재해가 심하게 일어나고 있고, 우리도 지금 이미 우리나라가 사계절이 뚜렷한 그런 나라로 우리가 경험을 하면서 살아왔습니다마는 지금은 사실은 봄이 제대로 없는 것 같고, 그렇죠? 가을이 제대로 없는 것 같이 느껴집니다. 봄이 오는가 했더니 여름이 와 있고, 가을인가 했더니 이미 겨울이 찾아오고, 이런 계절의 변화를 통해서 우리 식물들이 기후대가 따로 있는데 그 기후대가 점점 북상하고 있잖아요. 대구 능금은 이제 맛이 없습니다. 이제 충청도 지방까지 올라가야 옛날 대구 능금의 맛이 납니다. 그만큼 우리 이 기후대가 지금 따뜻한 쪽으로 가고 있고, 그래서 남극과 북극의 얼음이 녹아 내려서 일본은 굉장히 긴장을 합니다. 왜? 그 녹아내린 물을 통해서 일본은 많은 경우에 잠기게 되어 있게 됩니다. 우리가 이런 것을 예의주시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왜? 성경에 기록해, 기록해 놓았기 때문에. 특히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을 벗어난 이상한 종교 행위들, 적그리스도의 나타남과 거짓 선지자들의 현혹이 많이 있을 것으로 분명히 일러주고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되고 바르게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함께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반드시 거짓 선지자들과 적그리스도가 나타나는 것을 조심하라고 요한일서 이 장 십팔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아이들아, 지금은 마지막 때라. 적그리스도가 오리라는 말을 너희가 들은 것과 같이 지금도 많은 적그리스도가 일어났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마지막 때인 줄 아노라. 이미 사도 요한을 통해서 적그리스도를 언급하고 마지막 때라고 언급한 것이 벌써 이천 년 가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 절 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아멘. 그리고 십일 절이 또 있습니다. 십일 절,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할렐루야.
오늘 본문 민수기 이십오 장의 말씀을 살펴보면 성경 전체에서 우리에게, 아니 이 나라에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민수기 이십오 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싯딤에 머물러 있는 동안에 발생한 더러운 죄와 하나님의 징계를 기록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 싯딤이 어떤 곳인가 하면 모압 평지 북쪽에 위치하는 곳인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마지막 수경지가 이곳이 싯딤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이스라엘 남자들이 이방 여인이 모압 여인들에게 현혹이 되어서 음행하기 시작하면서 그들이 섬기던 우상, 신들을 섬기게 됩니다. 바알보올이라고 하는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의식을 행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를 샀게 됩니다. 이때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사용한 징계가 전염병이었고, 그로 인해서 죽은 자가 오늘 말씀에 이만 사천 명이라고 했습니다. 엄청나지요? 전염병은 무서운 겁니다. 성경에 나타난 징계 중 가장 무서운 징계가 전염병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성경에 기록된 전염병 사건을 좀 더 살펴보려고 합니다. 출애굽기 오 장 삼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독립시켜 달라고 하면서 바로에게 가서 모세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광야로 사흘 길쯤 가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제사를 드리려고 하는데 만약에 허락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전염병이나 칼로 우리를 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우리가 제사를 드리는 것을 드리지 않으면 하나님이 전염병이나 전쟁으로 우리를 치실까 두려워한다. 레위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러준 내용인데요. 이 백성들이 우상을 만들어 섬기지, 어, 섬기지 않고 오직 하나님 여호와만 경외하는 신앙을 가지고 살면 복을 주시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고 순종하지 아니하고 우상을 섬기면 벌을 내리신다. 벌을 칠 배나 하는데도 듣지 않으면 마지막으로 사용하는 것이 뭐냐? 전염병이라는 거예요.
징벌의 가중치가 다른 어떤 것보다도 높은 것이 염병, 전염병입니다. 민수기 십사 장 십일 절 십이 절에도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많은 이적을 행하였으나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내가 전염병으로 그들을 쳐서 멸하고 네게 그들보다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전염병으로 그들을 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민수기 십육 장에 보면 고라 자손이 당을 지어서 이 모세와 아론을 거절하는, 거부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염병을 돌게 해서 죽게 된 자가 일만 사천 명입니다. 아, 일만 사천칠백 명. 예. 그래서 그 민수기 십육 장 사십칠 절 사십팔 절에 보면 아론이 모세의 명을 쫓아서 향로를 가지고 회중에게로 달려가니 백성이 염병이 걸렸는데 다시 그 염병을 곧바로 속죄하였을 때 염병이 그쳤더라. 회개했을 때에 염병이 그쳤다고 했어요. 신명기 이십팔 장 축복과 저주의 장이라고 표현합니다마는 이십팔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내가 악을 행하여 그를 잊음으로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여호와께서 저주와 혼란과 책망을 내리사 망하며 속히 파멸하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네 몸에 염병이 들게 하사 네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마침내 너를 멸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폐병과 열병과 염증과 학질과 한재와 풍재와 썩는 재앙으로 너를 치시리니 이 재앙들이 너를 따라서 너를 진멸하게 할 것이라. 아멘. 전염병, 염병이 들게 한다. 그와 비슷한 질병들이 열병, 폐병, 염증, 학질, 한재, 풍재. 무서운 말씀 아닙니까? 예레미야 십사 장 십 절 십이 절에도 보면 여호와께서 이 백성에 대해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그들이 어그러진 길을 사랑하여 그들의 발을 멈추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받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죄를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복을 구하지 말라. 그들이 금식할지라도 내가 그를 부르짖음을 듣, 내가 그 부르짖음을 듣지 아니하겠고 번제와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그것을 받지 아니할 뿐 아니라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내가 그들을 멸하리라.
이 엄청난 말씀입니다. 소홀히 들으면 안 됩니다. 예레미야 이십일 장 오 절 육 절 같이 읽습니다. 오 절 육 절입니다. 내가 든 손과 강한 팔 곧 진노와 분노와 대노로 친히 너희를 칠 것이며 내가 또 사람이나 짐승이나 이 성에 있는 것을 다 치리니 그들이 큰 전염병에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그리고 이십칠 장 예레미야 이십칠 장 팔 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빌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 목으로 어, 바빌론의 왕의 멍에를 매지 아니하는 백성과 나라는 내가 그들이 멸망하기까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그 민족을 벌하리라. 또 있습니다. 에스겔 육 장 십일 절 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너는 손뼉을 치고 발을 구르며 말할지어다. 오호라, 이스라엘 족속이 모든 가증한 악을 행함으로 마침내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망하되 먼 데 있는 자는 전염병에 죽고 가까운 데 있는 자는 칼에 엎드러지고 남아있어 에워싸인 자는 기근에 죽으리라. 이같이 내 진노를 그들에게 이룬 적. 아멘. 에스겔 칠 장 오 절 육 절에 또 있습니다. 오 절 육 절 같이 읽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재앙이로다. 비상한 재앙이로다. 볼지어다. 그것이 왔도다. 끝이 왔도다. 끝이 왔도다. 끝이 너희에게 왔도다. 볼지어다. 그것이 왔도다. 그럼 끝이 어떤 끝인지 봅시다. 십오 절입니다. 십오 절. 밖에는 십오 절입니다. 에스겔 칠 장. 밖에는 칼이 있고 안에는 전염병과 기근이 있어서 밭에 있는 자는 칼에 죽을 것이요 성읍에 있는 자는 기근과 전염병에 망할 것이며. 아멘. 제가 왜 이 내용들을 다 나열하느냐 하면 우리 성도님들이 말씀을 제대로 하셔야 됩니다. 예. 그냥 우연한 일이 아니고 지나가는 일이 아닙니다. 코로나보다 더 심한 전염병도 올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경제적 어려움과 함께 이 코로나가 찾아와서 경제적 기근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럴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두커니 보고만 있어야 되겠습니까? 발만 동동거리고 있으면 되겠습니까? 마스크나 착용하고 나만 안 걸리면 되는 것으로 만족해야 되겠습니까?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께 맡기셔야 돼요. 하나님만이 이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원인이 되니까. 하나님이 주신 거니까. 그 막는 길이 어디에 있느냐? 시편 구십일 편 이 절에서 육 절입니다. 시편 구십일 편 이 절에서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나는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두려워하지 않습니까? 마스크 다 끼고 있잖아요. 전염병에서 건지실 하나님, 도움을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께 구해야 되는데 어떻게 구할 것인가? 그렇게 가만히 기도만 하면 될 것인가? 역대하 칠 장에 보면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을 마치고요, 모든 사역을 완성하여서 다 이룸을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있었는데, 그때 여호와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이 역대하 칠 장 십이 절 이하에 보면 성전에서 기도하면 들어주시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들어주시, 어떻게 들어주냐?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면요, 같이 읽겠습니다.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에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 회개 기도입니다.
성전에 가서 기도할 때에 회개 기도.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친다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 민수기 이십오 장에 보면 무려 이만 사천 명이 전염병으로 죽었는데 그 병이 멈춘 것은 아론의 손자 비느하스가 이스라엘 남자와 모압 여인이 막사에 들어가는 것을 보고는 또 죄지으러 들어가는 것을 보고는 창을 가지고 가서 두 사람이 같이 몸을 섞고 있을 때 창으로 찔러서 두 사람이 다 죽게 만듭니다. 그때에 염병이 그쳤더라. 그때에 염병이 그쳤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회개의 기도를 드려야 될 텐데 우리가 어떤 회개를 해야 될 것인가? 우리를 비롯한 모든 한국 교회 목사들과 장로들은 앞장서서 회개해야 되고 우리 성도들도 진정 회개해야 됩니다. 이단들은 사랑으로 다가가서 어떻게 하든지 믿는 자라도 현혹시켜서 빼앗아서 자기들께로 인도해 가고 있지 않습니까? 신천지에 들어가 있는 사람 중에 전혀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 들어가 있는 사람은 소수입니다. 전부 기성교회 다니던 사람들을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을 잘못했길래 저렇게 되었는가를 우리가 깊이 헤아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전도 한 명 제대로 못했는데 저들은 전국에서 십만 명이 넘게 한꺼번에 자기들이 교육시키는 육 개월 과정 교육 다 시키고 세례를 베푼다고 모아서 한 그것을 바라볼 때에 거기다가 대구가 다대오 지파가 가장 많다고 하는 사실을 생각할 때에 정말 우리가 회개해야 됩니다. 내가 전도하지 못했고 목사와 장로가 싸우면서 성도들을 거리로 몰아내었고 이런 점들을 우리가 회개치 않으면 이 염병은 일시적으로는 그칠 수 있으나 더 심한 전염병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진정 우리 은성교회로부터 시작해서 우리 대구의 천육백 개 교회가 회개의 물결이 일어나서 코로나십구가 그쳤더라는 이 내용이 매스컴을 타고 전 세계에 전달되는 역사가 일어나는데 저와 여러분이 우리 은성교회가 일익을 감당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